8월 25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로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11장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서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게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요단강에서 감격스러운 예수의 세례식이 있은 지 수개월이 지났습니다. 세례 요한은 갈릴리의 분봉왕 헤롯 안디바의 미움을 사 감옥에 투옥 중이었습니다. 옥중에 있는 요한은 수개월 전에 예수에 대한 증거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 질문을 던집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라고 말이죠. 이 말은 다른 이를 기다리는 것일까요? 라는 뜻으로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요한은 예수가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줄 능력이 많으신 분이라는 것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수개월이 지난 후에 당신이 정말 메시아이십니까? 라는 의심 섞인 질문을 하고 맙니다. 그에게는 메시아가 능력을 행하시고 즉시 심판을 행하시라는 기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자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의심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요한의 제자들에게 듣고 보는 것을 고하라 라고 하시며 그 옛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오실 그이의 모습과 지금 예수께서 행하시던 모습이 일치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셨습니다. 5절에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요한의 제자들은 주님께서 하셨던 이적들을 보았습니다. 주님의 능력의 말씀을 말이죠. 주님으로 인해 맹인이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걷게 됩니다. 또한 낫지 않았던 사람, 그 병을 걸린 사람이 완치가 되고 나아가서는 죽은 자가 살아나 자신의 삶을 살며 어떠한 자에게도 특별히 약하고 헐벗고 살아가는데 어려운 자라도 하나님의 기쁜 소식이 알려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누구에 의해서입니까? 주님에 의해서입니다. 주님만이 이 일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본 요한의 제자들은 꾸밈없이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제자들을 떠나보내시고 모인 무리들에게 이 사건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래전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증명하셨습니다. 메시아를 최종적으로 증거한 세례 요한은 구속사에 있어서 기념비적인 인물입니다. 모든 선지자와 모든 구약 성경에 예언된 것이 요한에게서 매듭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예전과 달리 새로운 시대입니다. 우리들도 이 땅에 오셨고 나중에 오실 주님에 대한 믿음이 더욱 강건해져야 합니다. 그 이유는 진정한 기독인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어려움을 견디며 이 땅의 모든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성도가 천국을 가질 수 있는 성도라는 것입니다.
15절에 참으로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요. 예수님께서는 영적인 귀를 열어 그분이 하시는 경고의 말씀을 들을 것을 요구하십니다. 당시 세대의 이야기를 하시며 결혼식이나 축제에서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아니하며 장례식 때 부르는 애곡도 그렇게 해도 가슴을 치지 않는 세대라고 그렇게 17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메뚜기와 석청을 주식으로 먹는 세례 요한과 그 제자들을 향해서는 금욕하는 귀신이 들렸다고 하며 자유롭게 음식을 나누던 예수와 그 제자들을 향해서는 먹기를 탐하는 죄인들의 친구라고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배척하는 이 세대를 풍자하였습니다. 그 세대는 주님의 많은 이적을 보고 듣고 느껴도 회개치 않은 완악한 세대라고 그렇게 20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악한 세대의 마지막에는 소돔과 고모라 성에 임한 불 심판보다 더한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그 심판은 이어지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에 대해 무감각하며 주님의 일에 대해 무조건적으로 배척하며 회개치 않으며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이 세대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과 같은 권능을 많이 행한 고을들을 바라보며 답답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자칭 지혜 있다 생각하는 바리새인들에게는 숨기고 어린아이와 같은 제자들에게 나타낸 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패역한 세대지만 그분은 여전히 이 악한 세대를 향해 긍휼한 마음으로 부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 세대는 쉼이 없는 세대입니다. 세상 속에는 쉴 곳이 없다는 것이죠. 오직 쉼이 있는 것은 예수님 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시대는 진정한 회개가 없는 그런 부족한 시대입니다. 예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던 세월에 대한 감사는 요한처럼 잊어버린 채 자신들의 이익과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무엇이든 이용하려고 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조차 이용하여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웃을 사랑하는 말은 그들에게 한낮 TV나 라디오에 나오는 공익 광고보다 못한 듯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망령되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자녀들은 자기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타인과 이 세상과 모든 것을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만약 그 뜻만을 관철시키고자 하셨다면 성경 모든 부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는 참으로 적게 언급하셨을 뿐만 아니라 미래적인 심판은커녕 당장 꺼지지 않는 유황불과 무엇으로도 파괴되지 않는 그런 짐승은 물론 하늘의 군대를 동원해 로마와 현 시대를 가감 없이 심판하셨을지도 모릅니다. 다시 말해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의 주장이라고 우기며 이제껏 살아온 법과 질서를 무너뜨리고 안전을 위협하여 평범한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 과연 이게 성령이 기뻐하시는 것인지를 정신을 차리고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땅에 코로나가 얼마나 퍼져나갈지 또한 우리 각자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겸손해지심으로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 진정한 쉼을 가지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왔지만 언제부터인지 자꾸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무감각해져 주님을 망각한 적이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의 이 땅에 나타나는 안타까운 목회자들과 예수 믿는 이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자신이 하나님보다 높은 뜻 제왕적인 목회자들이 순전한 성도들을 현혹하여 자신의 이름과 권력과 물질을 쟁취하는 것을 넘어 세상을 어지럽히고 평범한 사람들을 위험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정으로 회개하오니 제발 주님을 잊어버리고 살지 않게 하시고 우리 각자가 주님의 자녀라면 분명히 말씀 따라 성령님 붙잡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지금은 어렵겠지만 하루빨리 주님의 백성들이 교회가 칭찬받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